이번에는 동물원 대탈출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하하하하.
친구가 매우 부끄러워하네요.
그대로 놔두면 돼요. 준비 시작. 자, 없는 거 찾으시면 돼요.
아, 우리가 앞에 들고 가는 게 아니에요?
네, 이제 여기서 찾아서 들고 가면 돼요. 없는 거를 찾으세요.
아,
빨리 찾아요.
없는 게 있다고?
사자.
오, 들고 가세요.
이거 저거 하면 되나?
네.
진행을 하시는군요.
저도 오랜,
오.
오.
저 오랜만에 해서 모르겠어요.
어이, 야, 이게 아까보다 어려운데?
영양! 있나? 애들 이거 잘하더라.
진짜? 이게 아까보다 어려운데 길이.
그러니까 이게 어려운데.
잘하네.
어, 어, 미안.
조심하세요. 기분 안 좋아지려고 해요.
집주인 죄송해요. 야, 그냥 아무거나 말해도 다들 그러니 하고 있는 거 아니야, 지금?
야, 설마. 원숭이!
어.
원숭이 없네.
봐, 영양.
영양 있잖아.
야, 야, 쟤 장난 아니다.
넘어가줄 줄 알았는데.
너 지금 미쳤나? 뭐 하는 짓이지?
이렇게 말하니까 모를 줄 알았어. 모르겠는데.
자, 찾아보세요. 애들도 잘해요.
얼룩말.
보자.
얼룩말.
다들 의심한다, 이제 이 게임은.
니 때문이다!
코끼리!
내
어,
코끼리 없죠?
때문이래.
어.
코끼리.
내 때문이래.
잘하고 있었는데.
내 때문이래.
코끼리!
코끼리! 아, 뭐지?
뭔지 들고 가야 돼.
자연스러웠어.
자연스럽네, 그냥. 뭐, 아, 그래.
영양.
<laughs> 물수.
그래?
야, 내 거 의심했다, 나도.
원숭이.
그래? 응, 그래.
그래? 어.
타조!
어, 뭐? 어, 타조.
타조, 타조.
카조. 이러면서.
봐, 아까부터 타조 잘 쳤지?
음, 코끼리!
고기, 아.
영양.
응.
음, 영아.
영양.
야, 이거 이제 내가 이겼을 것 같은.
쟤, 아, 이겼을 것 같아.
앉아.
이게 더 어려운 것 같다. 아니, 저 이거 6세에서 7세예요. 저 애 때문에 산 거예요.
6세, 7세 맞아? 아, 6세, 7세는 눈이 새 그렇지 잘 보이나 봐.
시작.
사자.
얘는 영양이다.
확인하지 마라.
얼룩말.
해야지.
왜 여기다 갖다 놔?
어.
얼룩말 있는데 왜 얼룩말이야?
물,
이 없는 걸로 해야 돼?
없는 거, 없는
어, 없는 거, 없는
아, 없는 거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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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얘 대박이네.
다시. 타조! 내가 좀 빠르잖아, 다들.
아닌데? 아, 갈본데?
아니야, 내가 얘기야.
아니, 아닌데? 아, 얘. 뭔 소리야.
물 써. 타조.
얘 겁나 잘해, 이거.
가마.
음.
타조.
모르겠어.
야, 뭐 있어?
코뿔소.
뭐 있어?
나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?
쉽지 않네.
얼룩말.
어, 잠깐만. 사자. 아니다, 사자 기린이네.
이거 기린, 기린, 기린이야.
어.
콧대. 힘 안 좋아가지고.
코끼리.
음, 얘는, 그거.
표범.
말해.
너 자꾸 손에 기린.
야, 야, 이런 게 말하면서 보고 있노?
코끼리, 코끼리.
보고 있노?
코끼리.
그 봐야지. 내가
어,
코뿔, 하마.
살아남으려면. 야, 좀 그만 좀 해라, 너.
어, 이거는 표범.
얘 진짜 너무 나빠.
또 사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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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하자.
말하고 해, 말하고
나 먼저 해? 아, 어.
진짜 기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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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린.
해, 말하고 해.
또 뭐다!
물소.
야, 이거 표범, 표범이야, 표범이야.
호랑이. 아, 표범, 오케이, 표범 가져가. 어.
호랑이 없다.
음. 이거는 그거 물소.
원숭이.
오케이, 가져가.
니 손부터 가져갈래!
아고!
악어.
악어.
힘이, 야, 힘으로 하지 마.
영양.
힘으로 하지 마.
음.
아고! 귀엽지?
네?
대답이 없네.
할 말이 이래.
코끼리, 잉!
안 보이잖아.
아니고.
코뿔소.
음.
영양.
영양! 하나만 주세요.
안 돼! 하마.
아씨,
아, 이거 책 봐도
아,
모르겠다.
얘다. 책 보대. 야, 이렇게 두께만 봐도 이 아이가.
그러니까.
이거 좋아해.
와.
잘하네.
사자.
호랑이, 어, 사자, 오케이.
타, 타.
인정.
악어! 얘, 개! 표범! 사자! 아니야!
아, 표범.
꺼!
우리 좀
코끼리!
코끼리 있는데요.
잔잔하게 하자.
코끼리 있는데요.
하나!
아니,
뭐 말만 나가.
하마
하마!
오케이.
없다.
하면 없네.
맞아. 악어!
아고!
코끼리. 이렇게 좀 가져가면 안 돼.
너 좀 얄밉다?
이거는, 이건 뿔소, 원숭이.
그러니까.
야, 너 좀 와?
그렇게 가지.
어, 원숭이 맞잖아.
이렇게 가야 되는데.
타조.
이러면서 또 한 장 내가 못 봤다. 야, 놓쳤다, 이거.
얼룩이!
얼룩이.
씨, 그냥 들잖아.
그냥 들고 간대. <laughs> 힘이 겁나 좋아.
이거는, 오케이.
원숭이.
원숭이.
너 되게 차분하다. 아이고, 악어!
악어, 아.
음.
아.
야, 야, 악어, 아.
물소.
스트레스 받는다.
그렇게 들고 가지 말라니까.
이거는 기린.
야, 너 손 대고 하지 마. 안 보이잖아. 야, 이 자식아!
기린. 표범.
야!
기린.
아, 이렇게 하고 안 해, 안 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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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손, 말하고, 말하고 들고 가, 말.
기린. 아, 말했잖아. 말하고 들어왔잖아.
말하고 들고 가.
사자. 왜?
손이 너무 커, 줄여.
지금 몇 번째야?
영양.
어우, 잘 찾으시네.
이거, 이거, 악어, 악어, 악어!
악어.
코뿔소, 코뿔소.
오케이. 어, 오케이, 오케이. 인정.
네.
음. 이거는 타조.
타조. 힘이 맨날.
어.
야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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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겁나 세, 얘.
어.
이거는 하마.
야, 너 무슨 손가락이 긴 건 아니?
타조.
아주 오케이.
타조.
어, 오케이. 인정.
나 아무것도 안 보여. 너는 진짜 잘한다.
물소.
이것은 코, 하마.
하마. 하마. 와, 씨. 큰일 날 뻔했다. 영양.
대박이다.
오케이.
원숭이.
아,
손도 있었어.
아마.
이거 돈다.
차분하네.
코끼리. 코끼리.
어, 코끼리.
코끼리만 보고 있었구만.
얼룩말.
오케이.
전달, 저때 졌다 졌어.
우.
둘 중에 한 명이.
아, 이거 같아, 두께가.
야, 아까 한 5연속 들고 가지 않았어?
아, 이렇게?
띠리, 띠리, 띠리. <laughs> 말도 진짜 열받게 미국해. <laughs> 봤어? 완성이, 냐냐.
심리전이야, 심리전. 어, 원래 열받게 해야지. 상대방을 교란시켜야 한다.
그리고 이게 헷갈리게 이것은.
몇 개인데?
몇 개야?
열아홉 개.
아, 나도 열, 난 스물 개인가 열한, 스물 개.
어, 누나 이거.
스물 개.
다음에 또 만나요.